둥근 지구를 불편 없이 걸어다닐 수 있는 이유 바로 중력 때문인데, 그런데 마치 우주를 떠다니는 것처럼 중력을 편안하게 이겨낸 사람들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몸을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대체 얼마나 몸을 자유자재로 움직이는데 그러는 겁니까? 아니, 이분들이 맞는 것 같은데? 날다람쥐도 아니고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거예요? 어휴, 다시 봐도 훨훨 날아다니네. 엄마, 이제 구르기까지 거참 보는 사람 손을 그냥 쏙 빼놓네. 따라가지도 못하겠어요.
방금 처음 봤습니다.
아, 저 보니까 어떠세요?
아, 좀 신기하네요.
날아다니는 게 뭐 슈퍼맨처럼 날아다니네요. 예.
쉽게 따라갈 수 없는 스피드한 움직임에 힘찬 발돋움, 게다가 고공 점프에 마무리 착지까지. 캬, 예술이네 예술. 아, 잠깐만요. 이거 뭐 하는 겁니까? 나 너무 신기해서 넋놓고 봤네. 이제 막 그만하고 말 좀 해줘요.
지금은 파쿠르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에? 파쿠르요?
Parkour is a French sport. It came from France and was created 20 years ago. And the goal is to move as efficiently as possible from a point E, which is the start point, to point B, which is arrival. And if there are obstacles between those 2 points, you must be able to overcome the most efficiently as possible. That is the definition of parkour.
그렇다. 파쿠르는 주변 환경을 활용해 신체와 정신을 단련하는 자연적 맨몸 운동인데, 캬, 가벼운 움직임 박수가 절로 나오네요. 아니, 그런데 이거 전문가만 할 수 있는 운동 아니에요? 배운다고 가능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닙니다. 기초적인 훈련만 갖추어져 있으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파쿠르 또 한번 배워봐야지. 여기 다들 모여 계시네요. 지금 몸 풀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이 정도 했으면 된 것 같아요. 고급 기술 바로 빨리 들어갑시다.
무슨 운동이든 간에 본 운동을 준비 운동 없이 하면은 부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유, 우리 코치님 이렇게 맞는 소리만 하시니까 대충대충 할 수가 없겠네. 수강생들도 열정적으로 몸풀기 기본 동작에 들어가는데, 아니 그런데 이게 몸풀기 동작이 맞습니까? 기본 동작치고 자세가 너무 어렵고 힘들어 보이는데요.
다른 운동과는 다르게 중앙신경계나 그리고 이제 전신 협응력에 초점을 둔 준비 운동을 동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만큼 제일 많이 쓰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할 줄 모르면 파쿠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많이 닿아도 발볼까지 최대한 가볍게 떨어질 수 있게 충격을 흡수해서 아니고
파쿠르의 기본 동작이라고 할 수 있는 랜딩과 롤링을 먼저 배워보는데, 안전한 착지를 위한 동작으로 손가락까지 바닥에 닿게 하는 게 랜딩의 핵심. 롤링의 경우 어깨, 등 순으로 차례대로 땅에 닿게 해야 하는데요. 다음으로 네발걷기, 팔, 다리를 같이 이용해서 걷는 방법으로 걷는 장소와 방법에 따라 난이도가 달라지며 응용할 수 있는 동작도 많다고.
생각보다 실제로 해보면 좀 괜찮아요. 이제 그 자세 같은 것도 어려워 보이는데 막상 해보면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학생 기본 동작 하더니 자신감 충만됐어요. 이 기운 그대로 가지고 응용 동작에 들어가는데요. 점프, 착지 동작까지 완벽! 어린이 친구는 장애물 부드럽게 넘어가기까지 훌륭하게 소화하네요. 스피드 올려도 퍼펙트합니다.
머리는 원하는데 몸이 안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아쉬운 게 좀 있었어요.
좀 실수해서 아프기도 했는데 더 발전해 나가서 안 아프게 해야 될 것.